흥보가 놀보에게 먹을 것이나 얻어먹을 요량으로 한번 가보는디. 흥보가 건너간다. 흥보가 건너간다. 흥보 차림을 홀차시면 안 떨어진 허풍 불관자로는 나왕조 뒤통나게 졸라매고 서리 아침 추운 날에 팔짱 끼고 엮어준 저 이리저리 건너간다. 형님 동생 흥보 문안이요. 오, 네가 그 흥보냐? 네 말을 듣고 본 게 참말로 불쌍하게 되었구나. 너 기왕 온 짐에 보리나 좀 타갖고 갈래? 흥보 좋아라고? 아이고 형님, 흉년 곡식으로 늘려먹기는 쌀보다 보리가 훨씬 더 낫답니다요 형님. 흥, 그놈 늘려먹는 속 도조하구나. 그럼 그래라. 여봐라 마당쇠야, 저 동편 곡간으로 돌아가면은 쌀 쟁여놓은 쌀 곡간이 있겠다. 쌀로 몇 섬 드릴까요? 너 이놈 가만히 있어. 그 옆으로 가면은 보리 쟁여놓은 보리 곡간이 있겠다. 보리로 몇 섬 드릴까요? 건방진 놈 가만히 있으래도. 그 뒤로 돌아가면은 작년에 지리산서 도끼자루 홀라고 좋은 박달 박냉이가 있느니라. 그거 이리 가져오니라. 오늘 한 놈 시클 놈 있다. 놀보란 놈이 대문을 딱딱 걸어 잠궈놓고 흥보를 때리는디. 얼씨구!
좋다.
놀보는 거동봐라. 지리산 몽둥이를 눈에 번쩍 족혀들고 헌땅으로 덮어놓으라. 땅에 발을 들어봐라. 잘 살면 내복이요 못 살기는 네 팔자라. 가락선이나 주자없는 마당에 금노적에 다물다물이 쌓였으니 이놈이자고 도주물냐. 천만이나 주자없는 용동장 문귀 안에 가득가득 판을 지어 뱃속 안에 들어붙으니 이놈이자고 되느냐.
몽둥이를 들어 내주니 달래 이동이시는 도담 딱 치면은 도담 딱. 아이고 형님 다 터졌어. 도담 딱. 아이고 형님 허리 부러졌어. 사람을 좀 살려줘. 몽둥이들 피하려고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건만은 대문을 걸어놓으니 날도 때도 못 오고 그저 벅벅 맞으며 안으로 쫓겨 들어가며 배 맞은 다리를 질질 끌고 가며 아이고 형수씨 사람 좀 살려줘. 감사합니다.